매섭게 몰아치던 한파가 서서히 약해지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까지는 기온이 영하권에 머물기 때문에 출근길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다만 낮부터 기온이 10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내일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오늘 밤부터 정월 대보름인 내일까지 또다시 비가 내리겠는데요. 강수량 보시면 중산간 이상 지역에 60mm 이상, 해안에는 40mm 정도가 예상되고요. 높은 산지에는 눈이 되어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또 낮은 비구름이 유입되는 산간도로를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면서 시야가 답답할 수 있습니다. 차량 운행 시에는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구름 지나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0도, 성산은 영하 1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서귀포 12도, 그 밖의 지역은 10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며 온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는 대체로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남쪽 바깥 먼바다는 물결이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광주와 청주는 오전까지 박무가 짙겠고요. 제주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어 항공편 정상 운항 예상됩니다. 목요일부터는 아침엔 다소 쌀쌀하지만 낮엔 추위가 누그러지겠고요. 다가오는 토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